안녕하십니까, 골짜구니 엄낭구입니다. 자, 오늘은 콩 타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올해는 콩이 흉년입니다. 흉년. 아, 이거 콩이 뭐 쓴 상태에서 다 썩어 가지고 아주 그냥 상태가 이렇습니다. 이게 무슨 뭐 콩입니까, 이게 이게. 아, 아주 그냥 콩깍지만 산더미로 쌓여 있습니다. 콩깍지만. 올해만큼 제가 이 콩농사 이렇게 망가져 보기는 처음입니다. 처음. 자, 이거는 농협에서 예, 임대를 한 예, 탈곡기입니다. 탈곡기. 트랙터 부착형입니다. 트랙터. 이게 콩 터는 거 조심해야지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. 자, 여기는 콩이 나오는 입구, 예, 요리로 떨어져 가지고 예, 콩이 여기서 나가서 요 한 풍구를 통해 가지고 여기 나오는 겁니다. 여기는 콩 터는 콩 집어넣는 입구. 자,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알피엠을 요 정도까지 올립니다. 그리고 자, 자, 이게 콩이 이렇게 망가졌습니다. 썩은 게 반이에요. 썩은 게 반. 이게 근데 조심해야 됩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콩 터는 거를 마무리 했습니다. 아이고, 올해 뭐 잘 된 거라고는 벼농사 말고는 다 망가졌습니다. 아주. 이렇게 콩농사가 흉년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올해 워낙에 뜨거웠고 뒤늦게 예, 비가 오는 바람에 콩이 뒤에 썩었습니다. 아, 이거 뭐 겨울 내내 이거 앉아가지고 이 콩을 이거 고를래니 아주 걱정이 태산입니다. 메주도 써야 되고, 예, 그다음에 이제 고추장을 담가야 하기 때문에 예, 뭐 메주 쓸 만큼은 나옵니다. 그리고 또 한겨울에 그래도 뭐 두부라도 한번 손두부, 예, 손두부라도 한번 해 먹어야죠. 자, 오늘은 골짜구니 콩 터는 날을 예, 보여드렸습니다. 참 마지막 농사입니다. 예, 기분 좋게 풍년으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자, 그럼 오늘은 이만. 감사합니다.